아, 묻지도 따지라고 그냥 리안리라니까. <laughs> 그냥. 알맹이요! 알맹이요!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 그래픽카드의 문제점을 좀 짚어볼까 해서 준비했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그래픽카드는 요즘 최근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래픽카드 모습입니다. 뭐, 팬, 앞에는 팬이 있고요. 뒤에는 backplate 장착되어 있고, 후면부에는 각종 단자들이 준비되어 있죠. 그 위치에 있고, 가장 많이 쓰는 디피 단자, 그럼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이게 단품만 가지고 봤을 때는 무엇이 문제인지 뭐 쉽게 파악하시기 어렵겠지만, 이게 케이스에 넣고 조립을 하였을 경우에는 이 문제점이 쉽게 나타납니다. 어, 누구나 한 번씩 겪어봤을 문제점인데, 어, 요 그래픽카드하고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는 요 디피 단자 케이블하고 에이치디엠아이 또 있겠죠. 이 두 개가 결합이 될 때, 결합이 될 때, 뭐 제품 결합이 됐을 때 이렇게 요 헤드 부분이 케이스와 맞닿아서 케이블이 꺾이거나 아니면 아예 들어가지 않거나 아니면 요 부분이 요, 어, 보이려나? 이렇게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몰딩 부분, 이 부분이 케이스 요 윗부분에 샤시 부분에 닿여서 끝까지 들어가지 않는 문제점들이 발생합니다. 이 문제점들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걸 왜 아직까지 왜 그래픽카드 제조사에서는 그대로 고수를 하면서 해결을 안 하는지 의문입니다. 어, 인케이스 지금 보시면 우리가 지금 흔히 많이 사용되는 다크플래시의 디엘엑스 이십일 케이스하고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를 인케이스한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말씀드렸던 부분이 그대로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 섀시하고 단자들하고 너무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케이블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삽입을 하게 되면 간격이 별로 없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가형 제품, 싸구려 제품이다 보니까 요 헤드가, 케이블 헤드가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간섭이 안 생기는데, 지금 고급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간섭이 주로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뭐 안에 헤드 부분에 뭐 회로 같은 것도 들어가 있는 부분 제품도 있고 이랬기 때문에 상당히 두꺼운 제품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 이렇게 삽입을 하게 되면 이거는 뭐 빼박으로 요 셋이하고 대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 수평으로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는, 맞물려 들어가야 되는데 살짝 뭐 일, 이 도 정도 아니면 크게 심하면 오 도 정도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게 되면 접점 불량이 발생하다거나 아니면 심할 경우에는 그래픽카드 후면부에 있는 단자가 안에 있는 이 기판 단자들이 훼손되는 경우들이 발생해요. 어, 단기적으로는 그 문제점들이 발생이 되지는 않겠지만 장기적으로 지났을 때는 이 기판들이 점점 점점 그 장력을 받아서 휘어지면서 문제점들이 발생하면서 결국에는 인식 불능들, 그 케이블을 꽂았을 때 인식 불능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이 종종 봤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쉽게 해결하는 방법이 제조사에서 수정을 조금만 해주시면 되는데, 어, 요 지금 단자 위치를, 어, 하다못해 오 밀리미터만으로 내리게 되면 금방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요 준비된 걸 한번 보시면요. 저 지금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를 예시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같은 경우에 지금 용, 납땜이 되어 있는 부분이 기판하고 거의 딱 붙어 있어서 납땜이 되어 있죠. 이걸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를 분명히 오이엠 받아서 제조를 할 경우고, 이 오이엠 받아서 제조할 때 디자인을, 설계를 조금 위쪽으로 오 밀리미터 정도라만 위로 올려서 디자인 설계를 갖다가 변경해주면 실질적으로 납땜을, 기판에 납땜을 하고 제품을 만들었을 때 이 단자 자체가 위로 올라가게 될 수 있죠. 그렇게 되면 이 제품들 말씀드린 것처럼 단자들이 기본적으로 오 밀리미터 정도 밑으로 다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케이블 꽂는데 수월하게 연결이 가능하고, 그렇게 되면 후면부 케이블 연결했을 때 간섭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대부분 다 해소가 될 걸로 봅니다. 근데 이게 뭐 어떤 분들은 이 그래픽카드 제조사뿐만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케이블, 케이스 제조사 문제가 아니냐 할 수도 있겠는데, 케이스 제조사들은 자기만의 디자인들을 다 가지고 있는 부분이고, 이게 뭐 우리 피씨 일반 퍼스널 컴퓨터 시장이 역사를 좀 알, 알면 아시겠지만, 어, 범용화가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틀에 박혀서 만들지는 않아요. 그래서 규격화가 어느 정도 되어 있지만 그 규격 안에서 자유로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그 변경된 부분을 갖다 케이스 각 제조사마다 이게 요구를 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해라고 틀을 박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음, 그 부분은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그래픽카드 제조사에서 어차피 디자인을 갖다가 일률적으로 한 번씩 다 이렇게 변경을 해주면 규격을 만든다든지 그렇게 해서 뭐 다 통일을 시켜버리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일반적인 케이스, 요 케이스 말고도 이제 요 샤시가 없는, 튀어나오지 않은 제품들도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잠깐 봐드릴게요. 자, 요 케이스는 옛날 같은 디, 다크플래시에서 나온 디케이 천이라는 제품인데요. 아, 아, 요건 제가 그 설명드린 게 <laughs> 이게 아니구나. 요 혹자는 이렇게 보드가 그 엠에이티엑스 사이즈의 제품을 장착하지 말고 에이티엑스 사이즈의 제품을 장착하게 되면 그래픽카드 위치가 일 번 슬롯에서 일 번 슬롯에서 이 번 슬롯으로 내려가니까 충분히 해결되지 않느냐 하시겠지만, 그 우리가 피씨 부품을 사는데 무조건 에이티엑스 제품만 구입을 해서 사용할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보드 사이즈도 크고, 그리고 보드 사이즈가 커지게 되면 케이스도 커져야 될 부분이고, 케이스가 커지게 되면 각 집에 있는 책상 환경이라든지 방 환경에 따라서 설치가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갖다가 소비자한테 억지로 강요를 해서 이렇게 구입을 유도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상황에 맞게끔 각자가 알아서 이렇게 구입을 하시는 건데, 무조건 이렇게 에이티엑스 사이즈로만 정형화 시켜버리면 뭐 다 해결되겠지만은 어, 다른 부분들이 또 걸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가 뭐 엠에이티엑스 사이즈에서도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본 거거든요. 어, 그러면 뭐 에이티엑스나 엠에이티엑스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아이티, 아이티엑스 보드라든지 이런 보드들에서도 충분히 그래픽카드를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말씀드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은 요 그래픽카드 단자 위치를 조금 내리는 게 가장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 그 이 케이스 말고 제품이 어디 있냐 보자. 요런 지금 보시는 제품들 보면 요 가장 보급형 제품들은 많이 나가는 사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 제품들이거든요. 후면부에 다 이런 식으로 또 된 제품들도 있어요. 저 디엑스처럼 가겨져서 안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 아니라 이게 평평하게 이루어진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게 되면 음, 저런 간섭 문제가 좀 해결이 되는데, 또 이런 제품들은 섀시의 강성이 또 약해져요. 아무래도 이렇게 디자인을 한번 꺾어서 안으로 넣게 되면 섀시 강성 보강이 엄청 강해지기 때문에 그런 bending 부분, bending 보강을 해서 계속 강성을 올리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니까, 음, 아무래도 없는 것보다는 강성을 좀 높이는 게 낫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강성 보강이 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또 그 부분이 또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저런 거 다 따졌을 때는 가장 쉬운 게 그래픽카드 위치, 단자 위치를 좀 내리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어. 나오면 돼.
자, 사장님은 케이스를 보급형만 말씀하시는데 사장님은 집에서는 어떤 케이스를 쓰시나요?
나? Only 리안리. 딴 거 안 봐. 그냥 리안리만 사. 그냥 리안리만. I love 리안리.
그러면 리안리가 왜 좋으신가요?
아, 묻지도 따지라고 그냥 리안리라니까. <laughs> 그냥. I mean you! I mean you!